16년 넘게 누워있던 주혜인이 드디어 깨어났죠. 엄마를 바라보며 자신의 이름을 말하는 모습에서 정말 감동을 주었는데요. 오늘은 심수련이 주단태에게 복수를 하는 과정에서 주혜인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언제나 틀리는 똥내피셜로 풀어보려 합니다. 일단 로건리와 심수련은 주단태 복수 방법에 대한 합을 맞췄죠. 로건리는 주단태와 손을 잡겠다 하였고, 심수련은 로건리에게 모든 업무는 자신의 편인 오윤희를 통해서 진행하라 일러둡니다. 주단태와 손을 잡기로 한 로건리는 주단태의 집을 방문하면서 명동 계약 관련 이야기를 나눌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건리는 당초 계획대로 명동 부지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계약 과정엔 심수련의 말처럼 오윤희의 의견이 적극 반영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단태가 부지 매입을 위해 모집한 돈 중에선 300억을 투자한 하윤철의 돈도 들어있는데요. 하윤철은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해 친한 친구에게 70억을 빌리는 등 이곳저곳에서 돈을 끌어모았습니다. 만일 로건리가 이 계약을 거절한다면 하윤철은 말 그대로 쫄딱 망하게 되는 거죠. 이 사정을 알게 된 오윤희는 자신의 옛 연인이자 자신의 목숨까지 구해줬던 하윤철을 외면하지 못하고 로건리가 계약을 정상적으로 체결하도록 도왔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예고편에 나왔던 주단태와 오윤희가 축배를 드는 모습에서도 오윤희의 큰 역할로 명동 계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며 주단태가 오윤희를 위해 마련한 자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명동 계약은 심수련과 로건리 연합복수의 큰 그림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이번 계약으로 주단태와 로건리는 커다란 신뢰관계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건리는 이것을 이용해 더 큰 계약건으로 주단태를 유혹할 듯합니다. 그리고 그 유혹 매물은 바로 주혜인이 가지고 있는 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주단태는 심수련에게 혜인이가 죽은 지 오래되었는데 왜 사망신고를 안 했냐 물으며 사망신고가 돼야 혜인이한테 묶여있는 땅을 가져올 수 있다 하죠. 그 땅은 심수련의 돌아가신 부모님이 딸 심수련이 아닌 손주 주혜인에게 물려준 땅인데요. 주단태가 이렇게 욕심내는 걸 보면 분명 이 땅은 부지도 넓고 최고의 위치에 자리 잡은 알짜배기 땅임이 확실해 보입니다. 제가 부동산 쪽 지식은 얕지만 생각나는 대로 뇌피셜을 풀어보면 심수련과 입을 맞춘 로건리는 알짜부지인 주혜인의 땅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주단태에게 살짝 흘립니다. 이 땅을 로건리에게 매도해서 큰 차액을 남길 계획을 세운 주단태는 주혜인의 사망신고를 바로 하자며 심수련을 압박합니다. 물론 심수련은 사망신고를 계속 미루며 주단태를 안달나게 만들겠죠. 결국 주단태는 심수련 몰래 주혜인의 사망신고를 하고 그 부지를 팔기 위해 막대한 돈을 들여 정비하는 중 국어공부 마친 주혜인이 딱 하고 나타나며 주단태를 멘붕에 빠지게 하지 않을까요? 결국 주단태는 공문서 위조 등으로 감방 신세를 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똥내피셜 스토리인 만큼 내용이 허접하긴 하지만 갑자기 주혜인이 깨어나고 주혜인의 땅 이야기가 나온 것을 볼 때 주단태가 이 땅에 욕심내다가 큰 화를 당하는 스토리와 유사하게 전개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사실 주혜인이 민설아로 성형 또는 분장을 하고 헤라클럽 사람들과 자녀들 앞에 나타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순옥킴 스토리 같긴 하지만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벌써 그렇게 예상하시는 만큼 한 번 더 반전을 주어서 정상적인 주혜인으로 등장해서 주단태를 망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16회에선 주단태에게 본격적으로 접근하는 오윤희의 모습이 나오며 최고의 막장 전개가 예상되는데요. 6회차가 남은 만큼 민설아를 죽인 진짜 범인, 심수련과 로건리의 복수 방법, 괴물로 변하는 오윤희 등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여러 떡밥들이 속히 풀렸으면 하네요. 그럼 저는 16회 시청 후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